야, 노른자 넣는 거야? 아니, 노른자 이거 넣는 거야?
다니다.
네, 많죠. 같이 앉는 데가 잘 없어요.
전주에 도착했습니다. 예.
안녕.
응? 너무 예쁜 명신.
이렇게 하고 싶으세요? 이렇게 하고
거기 혹시
그냥 앞으로 숨 쉴 때마다 사진 찍을 테니까.
여기 진짜 맛있대.
진짜?
일반 카메라야? 응. 맛이 어때요? 소스도 너무 맛있고 청양고추가 맛있죠?
맞아요.
지윤씨. 지윤씨.
맛있게 먹는 친구들.
안녕.
근데 360도 컷 해줄게. 360도.
아니 저기 잠깐만. 잠시만요. 유튜브가 먼저입니까? 사진이 먼저입니까?
유튜브죠, 당연히. 우리들의 안내자. 너는 안 먹어?
사진 아니야.
아씨 뭐야.
라라라라.
찰칵.
밖에 나간 망고님 기다리는 대기실 같아. 네.
와, 너무 예뻐. 동영상인데? 무반주.
한복이랑 안 어울려.
너무 잔망스러워.
어.
아씨.
아씨. <laughs> 카메라 치우거라.
예.
에?
야, 드디어 왔어, 우리 드디어? 야, 드디어 왔어, 드디어.
예. 와, 예쁘다. 이거 어떻게 하냐? 손도 한번 잘 뻗어줘봐. Oh my god. It's 인생샷. 팔 살짝만 굽히게.
네?
살짝만 뻗어주세요.
지윤씨.
네. 아, 좋아요. 제 분량 챙겨주시는 거예요? <laughs>
네.
하하.
지금 열심히 사진 찍고 있는.
가이드 해볼게요. 네, 일어나세요.
네.
아, 너무 잘 찍었다.
바람에 날리는.
소슬이.
여봐라.
역광이다.
눈이 부시지 않느냐.
네? 햇빛이 네?
진짜 안 맞는다.
뭐라고? 뭐라고 했느냐, 이 시청자 자.
네? 이거 안 돼요! <laughs> 죄송해요!
아씨, 뭐 하시는 거예요?
미쳤다.
나는 볼때 안
아, 또.
예쁘다잉. 나잉. 야, 누군가 기다리는 것 같아.
야, 내가 지금 내가 찍고 있는 이 동영상 꼭 넣어줘, 유튜브 언니.
남편을 기다리는.
야, 갈가라, 너가 한번 이걸로 봐줘. 하나, 둘.
과연?
빠빠바바바바.
빰빠라밤빰빰.
햇빛 보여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과연 예림이의 사진은?
자, 어떻게 나올지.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야, 너무 귀엽다. 만두 하나랑요. 매콤 만두랑.
매콤만두랑 저거 고기 야채 만두랑요. 김치만두 이거.
겠다. 네, 40초 돌리고 왔습니다.
Good.
네, 뭐가 뭐죠? 이거는 아, 네네.
자막으로 설명이 나갈 겁니다. 네.
<laughs> 그런 건가요?
네.
맛있어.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아, 머리가 근데 많이 풀렸어.
아니야, 머리 되게 자연스러워.
사진.
여기 거의 다 풀리지 않았어?
사진 촬영하러 왔어요. 근데 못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나는 아깝게 나온 것 같은데?
22번이야, 10번이야요?
어, 10번 다시 먹어.
반딧불! 예쁘다, 예쁘다. 응?
오빠 여기 있을까?
야, 노른자 넣는 거야? 아니, 노른자 이거 넣는 거야?
노른자 여기 이렇게 퍼서 먹. 오!
밥 또 먹는 거야.
수란이야,
처음이네. 맛평. 여러분 여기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좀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찐반응, 찐반응.
여기에
와우.
혹시 국밥 이렇게 혼자 다 드셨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여기는 띵신이가 있고.
클리어.
네.
네.
이게 벨이야?
들어주세요.
막걸리 나왔어? 오케이. 여기랑 완전 따끈따끈.
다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지글지글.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라. 저희 무려 컴퓨터가 2대. 같이 게임하려고 여기 왔고요. TV 완전 크고. 욕실도 진짜 넓고.
아니 지금 비디오 찍고 있는데.
내가 뭐야 혹시?
<laughs> 열심히 영화를 고르고 있는 민경이와
뭐 하는데? 왜 갑자기 쿨 들어?
이 발의 주인공은
영화 추천.
안녕.
7번째 돌려보는 중.
이번에 진짜 집중.
야, 이제 진짜 잘 들어야 돼. 계속 대사를 놓쳤어요.
야, 이제 잘라? 다 찍었어?
응.
이러고 찍고 있어?
응. 민경이가 좋아하는 돈까스. 아, 아직 쫄면
그럴 땐
민경이 아주 커지고 있어요.
열정적인 두 사람에 비해
<laughs>
네, 여기까지만
안 열정적인 우리들.
보기만 하고 있는.
가위로라도 가위로라도.
쫄면을 비벼라.
그래, 쫄면 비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마평해주세요.
그냥 제 얼굴 나.
입맛에 맞다라고요. 이제 저희는 자겠습니다. 안녕.
진주 도착. 다음 여행 때 만나요.